오늘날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다라는 의미 이상의 유래를 갖고 있습니다. 이 호칭은 우리가 스스로 지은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경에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안디옥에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불려졌다라고 오늘 본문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떤 그리스도인이 돼야 할까요? 다양한 질문과 답이 있겠지만 이 유래를 통해서 이 그리스도인의 원래적 의미를 한 번쯤 되새겨 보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의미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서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이란 어디에서 무슨 의미로 유래됐을까? 첫 번째로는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이라는 반대의 의미는 닫힌 마음이겠죠. 닫힌 마음, 닫힌 마음이 뭡니까? 그 당시에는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전하려고 하는 닫힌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이십 절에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 본격적으로 이방인 선교가 시작되는 것을 말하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은 전해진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헬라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열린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진정으로 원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구절은 이십일 절입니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 그러니까 열린 마음을 가지고 민족을 넘어서 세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셨고 도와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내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것을 나눌 수 있는 것이 바로 신앙, 복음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파인애플 스토리라는 책이 있죠. 뉴기니 선교사님께서 실제로 겪은 이야기를 쓴 작은 책입니다. 그 책에 보면 선교사님이 뉴기니로 선교를 가세요. 의료 선교사였습니다. 아, 선교를 하시는데 그 뉴기니에는 파인애플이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파인애플이 너무 먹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구해서 백 그루의 파인애플을 심습니다. 근데 파인애플은 삼 년이 걸린대요. 열매 맺기까지 삼 년간 열심히 기다렸는데 열매가 맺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훔쳐먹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들을 먹지 말라고 하고 아무리 그들을 다그쳐도 계속 훔쳐먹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의료 선교사인데 병원 문을 닫겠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계속 훔쳐먹어요. 왜 이렇게 훔쳐먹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아, 이 나라 문화에서는 심은 사람이 소유자라, 그런 문화를 갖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었으니까 그건 우리 거다. 그래서 훔쳐먹었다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백 그루의 파인애플을 포기하고 이제는 선교사님이 직접 나무를 심습니다. 또 백 그루를 심어요. 이제 내가 심었으니까 훔쳐먹지 마라. 그리고 삼 년이 흘러갑니다. 근데 또 훔쳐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내가 심었는데 왜 훔쳐먹냐? 훔쳐먹지 마라. 아무리 얘기해도 또 훔쳐갑니다. 그래서 작은 상점을 열고 있었는데 상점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떠나요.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다시 상점문을 열고 또 계속 훔쳐먹으니까 세파트 개를 한 마리 지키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사람들이 떠나요. 선교하러 왔는데 사람이 떠나면 어떡합니까? 결국에는 모든 걸 포기하고 그들에게 줘버립니다. 그리고 안식년이 돼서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고국으로 돌아가셔서 한 해 쉬면서 집회를 한번 참석하셨는데 그 집회의 은혜를 받아요. 그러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내가 너무 나누지를 못했거나, 인생도 하나님께 맡겼는데 그깟 파인애플이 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그냥 다 맡기고 그들을 줘버리기로 마음 먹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뉴기니로 가요. 또 파인애플 심어서 열매가 맺히니까 그들이 계속 훔쳐갑니다. 근데 선교사님이 이제는 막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해서 왜 막지 않느냐 물어봤더니 이 소유자는, 파인애플의 소유자는 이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난 다 하나님께 드렸다 했더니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애가 아팠나 보다. 그래서 우리 일이 잘 안 됐나 보다. 비가 안 왔나 보다. 당신 거가면 모를까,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훔쳐먹으면 벌 받아서 안 되겠다고 안 훔쳐먹더랍니다. 근데 선교사님이 달라졌어요. 안 훔쳐먹어도 파인애플을 걷어들이고 나눠줬습니다. 그랬더니 뉴기니 사람들이 근 십 년 만에 그들에게 다가와서 말하기를, 당신이 이제야 비로소 크리스찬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얘기해도 우리의 삶에서 그 복음의 가치들을 나누지 않으면 사람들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열린 마음이 바로 그런 거죠. 그럼 열린 마음의 반대가 뭐냐? 지역주의, 민족주의, 혈연과 지역, 학연, 이런 집단 이기주의, 폐쇄된 공동체를 이루어서 그 여타의 사람들을 막고 그들과 교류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이것은 닫힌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인간의 이기적인 본성을 넘어서 하나님의 광대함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답게 보이는 거죠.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다가가지 않았던 창녀들에게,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에게, 세리들에게 예수님은 주저없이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열고 그들과 함께 하셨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면 당연히 그리스도처럼 열린 마음으로 누구와 나누고 또 베푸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죠. 두 번째, 그리스도인이란 정치적인 계산, 이데올로기, 헤게모니가 아니라 필요한 곳에 걸맞는 훌륭한 지도자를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이 되고 이제 소문이 났습니다. 그랬더니 지도자가 필요하죠. 그 지도자를 많은 사람들 중에서 바나바를 선택해서 데려옵니다. 이 바나바를 이십사 절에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던 아주 훌륭한 지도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바나바는 권면과 위로의 아들로 나오고, 그는 자신의 전 재산이었던 밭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했던 그런 사람으로 성경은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 인격과 신앙과 실력이 출중한 사람이었고 이 교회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었는데 그 지도자를 그들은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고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면했더니 이십사 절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훌륭한 지도자를 적재적소에 딱 배치했더니 교회가 부흥하더라. 좋은 지도자를 세운 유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제가 미국에 공부할 때 어떤 감리교회를 다닌 적이 있어요. 거기 미국 현지 교회인데, 아, 그때 담임 목사님이 제프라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그 교회는 아, 성도들끼리 어떤 갈등 때문에 분열의 아픔을 겪었던 교회였습니다. 제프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냐? 분열의 아픔을 겪는 교회에 파송되는 분열 해결 치유 상담 전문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교단에서 파송해서 교회가 회복될 동안 몇 년간 그 교회를 잘 회복시키시고 이제 다른 담임으로 이렇게 다시 재파송하는 그 중간 역할을 하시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제가 그분하고 같이 있었는데 그분이 참 재미있고 또 은혜로우셨어요. 설교를 하시면 그날 예를 들면 노아의 방주 설교를 하면요, 이분이 동화 작가세요. 아이들에게 노아의 방주를 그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교회 학교 시간에 노아의 방주를 막 그려요. 그럼 이 제프 목사님이 자신이 동화 작가로서 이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재밌게 씁니다. 다시 편집해서 쓰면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삽화로 집어넣어서 책을 만들어줘요. 그러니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성경의 이야기를 자기가 참여해서 그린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목사님은요, 찬양도 참 잘하세요. 교인들이 예, 이렇게 계시면 제일 앞에 나오셔서, 우리는 우리 찬양 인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담임 목사가 앞에 나오셔서 직접 찬양을 가르쳐 줍니다. 매주 찬양을 한 구절 따라하라고 하고 또 따라하라고 하고 하면서 찬송을 한 구절을, 한 곡을 다 따라하라고 해서 다 배우면 다 같이 합창으로 찬양을 이뤄냅니다. 매주 그거를 몇 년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이분은 성도들과 개인적인 상담을 하거나 누구의 잘잘못을 얘기하는 걸 못 봤어요. 단지 성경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꾸며가고 또한 찬양을 함께 불러가는데 그때 회복이 일어납니다. 미워했던 마음이 사그러지고 자신의 죄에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찬양을 하면서 다 같이 은혜를 받고 몇 년이 지나니까 교회가 똘똘 뭉쳐서 부흥하는 걸 봤습니다. 그 교회에 가장 적합한 지도자였던 거죠. 여러분, 크리스찬이란 그 상황에 가장 필요하고 적합한 지도자들을 부르고 또한 그런 지도자가 되면서 세워져야 되는 것, 이것이 크리스찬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가장 필요한 지도자를 세우는 사람, 그래서 세상이 볼 때 정의로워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지도자가 되든 아니면 그런 지도자를 세우든 간에 적재적소에 필요한 지도자들이 여러 이해관계를 넘어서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가셔서 막 화를 내셨습니다. 그 당시에 성전은 이해관계가 복잡했어요. 성전세를 통해서 이렇게 화폐가 돌았는데 그 금액이 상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이해관계가 생기고 기득권이 생기니까 갈등이 생기고 분열이 생겼어요. 주님께서 가셔서 성전을 개혁하시죠. 성전은 누구라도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다 라면서 거기를 개혁해내시죠. 또한 사람들이 안식일을 통해서 사람들을 속박하는 것을 바꾸어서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다 라면서 안식일의 자유를, 속박을 해방하시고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이데올로기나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곳, 그것을 펼쳐가는 곳이 교회와 신앙하는 곳입니다. 신앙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교회에 와서 가장 크게 느껴야 될 것은 자유함입니다.
주 안에서 나는 주님께 구원받았고 해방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자유함, 이 자유함에서부터 시작해서 봉사도 있고 나눔도 있고 베품도 있고 선교와 전도도 있는 것이지 다른 어떤 의무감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나아가서도 참 지도자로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올곧은 길을 가야만 그것이 참 그리스도인이고, 그럴 때 세상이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의롭구나라는, 그리스도인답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세 번째, 그리스도인이란 지도자들이 함께 연합해서 공동의 선을 이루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바나바가 사울을 데려와서 이십육 절에 둘이 교회에 일 년간 함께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바나바가 교회가 부흥하니까 이제 지도자가 부족하니까 부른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근데 이때 사도 바울을 바울이라고 칭하지 않고 사울이다라고 말합니다. 왜? 아직 사도 바울로 부를 만큼의 때가 안 된 거죠. 그가 다메섹에서 변화받은 지 삼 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직도 고향 다소에서 칩거 중이었어요. 그는 유대인도 거부하는 사람, 기독교인들도 거부하는 사람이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를, 그의 능력을 보고 바나바는 그를 청빙하고 초청을 하고 함께 연합하자라고 제안을 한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의 인격, 성격은 굉장히 올곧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베드로하고도 싸우고 그리고 바나바하고도 다툼이 있을 정도로 올곧은 사람이에요. 어찌 보면 그의 인격만 가지고서는 함께하긴 힘들었지만 그의 능력만큼은 출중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능력을 본 거죠. 그래서 그를 불러냅니다. 함께합니다. 처음에 성경은 바나바와 바울이라고 하지만 후에는 바울과 바나바로 바꿀 만큼 그를 앞세우기도 합니다. 크리스찬은 함께하는 사람들이고 주님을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사울을 발굴해서 그의 지식과 능력을 활용하게 한 것은 바나바와 같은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고 그가 연합하려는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들의 환상적인 연합은 곧 교회 부흥으로 이어지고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다라는 그리스도인들을 대거 배출하는 일로 이어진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아무리 자기가 잘났어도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부족해도 함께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점만 주시지 않아요. 좋은 은사도 주시지만 부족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연합하면서 이 사람의 장점, 저 사람의 은사와 같이 연합해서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시켜 가는 것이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명씩 파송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칠십 명을 파송할 때 둘씩 같이 연합해서 파송시킨 것을 볼 수 있죠. 이것과 반대된다면 그건 뭘까요? 그것은 교회 내에서 파벌을 이루거나 혼자 자신이 모든 것을 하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행동입니다. 또한 주님을 위해서 연합을 해야 되는데 단지 단합만을 하는 것을 연합이라고 착각해도 안 됩니다. 단합은 뭡니까? 함께 놀고 함께 밥 먹으면 단합은 됩니다. 하지만 교회 내에서 이 단합만 하면 오히려 이상한 파벌을 형성할 수도 있어요. 단합과 연합은 다른 것입니다. 연합은 주님을 위해서 생각이 좀 달라도 우리가 함께 뜻을 모으는 것을 연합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교회는 단합이 아니라 연합하는 곳입니다. 어저께 바로 이 자리에서 제이플 worship 찬양 집회를 했어요. 작년에 우리 성도들이 기획해서 시작된 찬양팀인데 일 년간 열심히 준비해서 약속대로 일 년 만에 찬양 집회를 했습니다. 근데 본인들만 한 게 아니고요. 우리 청소년부에 제이 트레이스라는 팀이 있어요. 우리 장년부는 제이풀, 예수님의 피플, 예수님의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제이풀이라면 우리 청소년들은 제이 트레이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간다라는 의미의 제이 트레이스라는 찬양팀이 있습니다. 그 찬양팀하고 같이 했어요. 같이 하니까 숫자도 많지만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함께 이 자리를 메꾸면서 어, 율동도 하고 찬양도 하고 악기도 돌아가면서 연주하면서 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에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올해 표어가 뭡니까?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합하여. 제가 볼 때 우리 교회 이 표어를 가장 잘 구현한 그런 찬양 집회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놀라운 찬양 집회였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한 몸을 이룬 이유를 알려주시고 그 속에서 회복과 기쁨이 일어나고 열매가 맺고 그리스도인다운 여러 열매들을 맺게 하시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현재보다 더 나은, 현재 더 나은 사람들이 부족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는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십구 절에는 안디옥의 작은 이 지교회가 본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부조, 헌금을 보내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예루살렘 교회가 본교회고 안디옥 교회가 지교회입니다. 그러면 본교회에서 지교회로 헌금을 보내는 건 있지만 작은 교회에서 어떻게 자신들을 개척시킨 본교회로 헌금을 보냅니까? 교회가 크고 작고 먼저냐 나중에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초대교회부터 형편이 나은 사람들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또 형편이 나은 교회가 부족한 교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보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을 모으는 이유가 뭡니까? 이 헌금이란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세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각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모아서 그 교회를 위해서 쓰지만, 하지만 이 헌금은 그 이상으로 교회들을 위한 공공적인 성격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우리 교회뿐 아니라 다른 교회, 연약하고 힘든 교회도 도울 수 있다면 그게 그리스도인다운 교회가 되는 것이죠. 서울에 어떤 교회가 있는데요. 옛날 얘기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부임하셔서 보니까 교회가 건축대가 되셨대요. 그래서 교회의 성도들이 한 삼천 명 정도 되는 큰 교회였습니다. 교회 성전을 지으려고 보니까 예산이 한 오십억 정도 들었다고 해요. 그 당시에. 근데 교회가 얼마나 모아놨느냐? 육억을 모아놨더래요. 육억이면 아직 멀었는데 그 목사님 제안하기를, 여러분, 우리가 오십억짜리 교회를 지으려면 하나님 앞에 십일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오십억에 십일조, 오억은 개척교회 하는데 씁시다. 아니, 우리도 지금 교회 지어야 되는데 급한데 아직도 모아야 될 헌금이 많은데 그렇게 쓰자 했는데 성도들이 다 그것을 동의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일산이 막 개발될 때, 신도시가 될 때 거기에 교회를 개척했대요. 신도시라서 교회가 금방 부흥해서 일 년 만에 오백 명 정도 모이는 큰 교회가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회가 일 년 만에 일억을 갚더래요. 그리고 나서 교회가 더 부흥을 해서 더 커지니까 이백억짜리 교회를 건축할 계획이 이제 세워졌습니다. 근데 자기들도 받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백억짜리 교회면 이십억은 우리가 새로운 교회 개척합시다 해서 대전의 신도시에다가 또 교회를 그렇게 똑같이 개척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회가 릴레이 하듯이 계속 나누고 나누고 나중에 이십 년이 되고 보니까 교회들이 한 개에서 시작했는데 몇 개가 됐느냐? 열한 개의 교회가 됐다고 합니다.
한 개 교회였을 때 성도가 삼천 명이었는데 나중에 열한 개 교회를 합쳐보니까 성도의 숫자가 이만 명이 넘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한 교회가 우리도 급하니까 우리만 하자라고 했다면 그 교회가 얼마나 부흥했을까요? 부흥을 했더라도 아마 열한 개 이만 명까지는 힘들었겠죠. 그 교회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라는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빠른 시간 내에 굉장한 확장을 시킨 역할을 한 것이죠. 여러분, 큰 교회도 작은 교회를 섬기니 얼마나 다 부흥하고 행복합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움켜쥐고 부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행복을 위해서라면 나눌 줄 알아야 됩니다. 나누면 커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이 되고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부의 법칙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유 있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답지 않게 행동하는 것은 자기만, 우리 교회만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성경적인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교회들이 자기 교회밖에 모르는, 어찌 보면 편협한 임대업자처럼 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세상보다 편협해 보이는 교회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교회에 출석한다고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한마디로 하나님의 왕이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하심을 받겠다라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실제로 통치자로 인정하고 그의 삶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을 통해서 희망을 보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할게요. 오늘날 개신교가 나왔던 계기는 종교개혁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은 혁명이 아니었습니다. 두 가지 때문에 나왔어요. 하나는 성경으로 돌아가자. 또 하나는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자. 그래서 비텐베르크 그 구십오 개조를 성당문에 붙인 행동을 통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결국 크리스찬들은 성경으로 돌아가고 행동으로 옮겨야만 그리스도인다워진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를 빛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소금이라고 말합니다. 빛이라고 말한다면 어두움을 밝히는 빛을 높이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소금이라고 말한다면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맛을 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안 보이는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잡한 오늘날 성경에 유래한 그리스도인의 의미가 뭔지 다시 한번 되새기시면서 성경다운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